다음 식의 값을 구하시오. 자, 미지수가 주어졌을 때 1번은 m이 마이너스 1이라고 주어졌죠? 그래서 m제곱 더하기 3m의 값은 하고 물었으니 이 m에 마이너스 1을 대입해보면 되겠습니다. 그럼 3 곱하기 마이너스 1 이렇게 되겠죠? 마이너스 1을 제곱하면 1이고 3 곱하기 마이너스 1은 마이너스 3이니까 계산하면 마이너스 2가 됩니다. 자, m제곱 더하기 3m의 값은 마이너스 2입니다. 2번 x가 1, y가 마이너스 3일 때 x 마이너스 y분의 x 플러스 y의 값은 하고 물었어요. 자, x, y의 각각의 값을 대입해보면 1 빼기 마이너스 3분의 1 더하기 마이너스 3입니다. 자, 그러면 4분의 마이너스 2가 되고 약분하면 마이너스 2분의 1이 되겠죠? 마이너스 2분의 1입니다. 다음 식의 값을 구하시오. 1번 a가 마이너스 3분의 2일 때 9a의 제곱 더하기 3a 마이너스 5의 값을 구해보겠습니다. 그러면 미지수 a 대신에 마이너스 3분의 2를 대입해야 되니까 9 곱하기 마이너스 3분의 2의 제곱 더하기 3 곱하기 마이너스 3분의 2 빼기 5 계산해주면 되겠죠. 그럼 9 곱하기 마이너스 3분의 2를 먼저 제곱해야 되니까 9분의 4 더하기 3 곱하기 마이너스 3분의 2 빼기 5를 계산하면 4 약분해 줍시다. 자, 그러면 여기는 뺄셈을 덧셈으로 바꾸면 플러스 마이너스 5가 되는 거죠. 그래서 4 더하기 마이너스 2는 2, 그 다음에 빼기 5를 하면 마이너스 3이 되는 걸 알 수 있습니다. 답은 식의 값은 마이너스 3입니다. 자, 2번 볼까요? x가 마이너스 2고 y는 마이너스 4일 때 그랬어요. 그럼 마이너스 2의 제곱 마이너스 마이너스 2 곱하기 마이너스 4 더하기 마이너스 4의 제곱 이렇게 되겠죠? 자, 마이너스 2는 제곱하면 4가 될 거예요. 그다음 마이너스 2 곱하기 마이너스 4는 음수가 두 개니까 양이 되고 2, 4, 8인데 앞에 또 마이너스가 있어요. 그 다음 마이너스 4를 제곱하면 16이죠. 자, 그래서 양수끼리 먼저 계산하면 20이고 거기에서 8을 빼면 되니까 구하는 식의 값은 12입니다. A가 마이너스 2일 때 다음 중 식의 값이 나머지 넷과 다른 하나는, 자, 대입을 해서 계산을 해보겠습니다. 마이너스 2니까 계산하면 4죠. 2번은요.
마이너스 2의 제곱이니까 4 맞습니다. 3번은 마이너스 2 곱하기 a도 마이너스 2죠. 그래서 마이너스 2 곱하기 마이너스 2는 4. 4번은 6 마이너스 마이너스 2의 제곱이에요. 그럼 6 마이너스 4죠. 그러면 4번의 답만 2번으로 다르니 정답은 4번일 텐데 5번까지 우리 확인을 해주도록 하겠습니다. 자, 그럼 마이너스, 근데 a가 마이너스 2야. 그러면 이 전체를 제곱하면 어떻게 되겠냐 물어본 거죠. 그래서 마이너스 2 앞에 또 마이너스 부호가 있으니까 계산해주면 2의 제곱이 되고 답은 4가 되는 걸 알 수 있어요. 그래서 5번의 답이 4가 됐죠. 그럼 모두 4, 4, 4, 4인데 4번만 식의 값이 나머지 넷과 다르게 2가 나왔기 때문에 정답은 4번입니다.